자, 방부등식의 활용은 뭐냐면은 방정식하고 부등식을 미분계수로 연결지어서 극대극소를 이용한다던가 최대값 최소값을 이용해서 뭐 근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을 보는 거야. 왜냐면 방정식이라는 건 근이 중요한 거잖아. 만족하는 x의 값이 어떤 값이냐라는 게 중요한 거고, 부등식은 그 만족하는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미분계수, 도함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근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려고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확인하는 거 하기 전에 먼저 fx equal 0의 실근이 뭔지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 이 fx를 함수로 만들어주면 y equal fx라는 함수를 얻을 수가 있죠. 그럼 이 함수를 그렸을 때 이 함수의 x절편이 바로 이 방정식의 근이다 이 말이죠. 이해되시죠? 이건 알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과 교점이 몇 개 생기느냐, 어디에 생기느냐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fx equal 0이다 라고 하는 방정식이 있는데 이 식을 그대로 갖다가 y equal fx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 함수의 그래프는 그릴 수가 있잖아. 우리가 여러 가지 조건들을 이용해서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것도 연습을 했잖아. 그죠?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이 x축과 3개가 생기더라. 그러면 fx equal 0이다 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근이 3개라는 뜻이에요. 실근이 3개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 fx equal gx 요 놈을 풀 때는 y equal fx와 y equal gx를 그렸을 때 이 두 개를 그렸을 때 두 개의 교점의 x좌표가 바로 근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것도 알고 있는 부분이죠? 네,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문제에 이런 문제가 있어. 2의 x승 마이너스 3x equal 0이다. 요놈의 실근이 몇 개냐라는 걸 질문을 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얘를 갖다가 함수의 식으로 두는 이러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놓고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기 위해서 도함수를 적용을 하는 거죠. 도함수를 적용을 했더니 자, 미분계수가 0 되는 x의 값이 x equal ln3에서 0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럼 ln3의 왼쪽과 오른쪽의 값은 음에서 양으로 바뀌기 때문에 ln3이라고 하는 x equal ln3이라고 하는 요 지점에서 극소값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음영양이니까. 자, 극소값 얼마를 갖는다? 3-3 ln3이라는 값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얘가 극소값인데 이 극소값이 양일까 음일까? 음인 거지. 즉 ln 3, 3-3 ln3이라는 값이 나온 건데 이게 이제 극소가 되는 극소 지점, 극소점이거든요. 그죠? 네. 극소점, 유일한 극소점 하나가 되는 건데 얘가 지금 음이다 이 얘기야. 얘가 음인 거 알겠어? 왜 그러냐면 ln3이라는 게 1보다 커요? 작아요?
크죠. 왜냐면 ln 2가 1이거든. ln 3이라는 것은 2보다 좀 더 큰 거잖아. 큰 거잖아. 그래서 1보다 큰 놈이다 이 말이죠. 2.7 이거잖아. 2.71이잖아. 그죠? 2.78이잖아. 2.78보다 큰 놈 집어넣었으니까 더 커지는 거지. 이해되시죠? Y equal lnx 그래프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얘는 1보다 큰 놈이니까 자, 3에서 3보다 큰 놈이 돼버린 거죠. 3에서 3보다 큰 놈 뺐으니까 음수라는 거야. 그럼 ln 3, 3-3 ln3이라는 점을 찍어보고 얘를 극소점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 이 얘기죠. 얘가 좀 더 이렇게 될지 좀 더 이렇게 될지 좀 더 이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약간 포물선 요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봐봐. 얘가 유일한 극소점이니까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지. 더 내려오는 게 없잖아. 그죠? 유일한 극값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더 올라가면 교점은 몇 개로 끝난다? 두 개로 끝난다. 따라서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 두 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도함수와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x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시면 돼요. 만약에 얘와 비슷한 문제, 어떤 문제를 풀었더니 극소점을 갖고요. 극소값 자체가 양수야. 그럼 여기서 극소값이 되는 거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거니까 얘는 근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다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거고. 이해를? x절편이 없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부등식에서도 봅시다. 부등식에서 모든 실수에 대하여 fx가 항상 0보다 크다 또는 fx가 항상 0보다 작다 이런 게 성립하는 것을 증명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럼 fx가 항상 0보다 크기 위해서는 봐봐. 함수값들이 다 0보다 크면 되는 거잖아. 그럼 함수값들 중에서 제일 작은 값, 그걸 우린 최소값이라고 불러. 최소값조차도 0보다 크면, 그러니까 제일 작은 놈이 0보다 큰 거야. 그럼 다 0보다 큰 거 아니야? 그럼 성립한다라고 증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남자애들이 많이 모여있어. 남자애들 중에서 제일 작은 놈이 180이래. 아주 좋죠, 그죠? 180이래. 그럼 나머지는 다 180보다 큰 거잖아. 이해되세요? 마찬가지예요. 함수값이 항상 0보다 크게끔 나오게끔 하고 싶다 이 말이잖아. 부등식은 fx가 0보다 크다가 모두 항상 성립한다라는 말은. 그러기 위해서 최소값조차도 0보다 크면 모든 지점에서 다 0보다 크다라는 게 성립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주시면 돼요. 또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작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선 최대값이 제일 큰 놈조차도 음수라면 항상 다 음수가 된다라는 것으로 보여주시면 증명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어떤 지점에서 fx가 0보다 크다라는 건, x가 a보다 클 때 0보다 큰 어떤 범위를 가질 때 fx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증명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물론 x가 a보다 큰 지점에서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지만 다른 방법이 뭐가 있냐면 봐봐, 이거는 그래프 그려서 설명을 해줘야 되겠다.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
그거 알아요?
뭐?
아니.
<laughs> 자, 그러니까 x가 어떤 지점 A 지점에서 A 지점의 오른쪽에서 이 A 지점에서 오른쪽에서 항상 0보다 크게 하고 싶대요. 그럼 그래프가 여기에 오른쪽만 그래프를 그릴 건데 오른쪽 그래프에서 x축의 위쪽에 다 그려지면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되느냐? 만약에 여기에서 최소값이 존재한다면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주시면 돼요. 근데 최소값을 못 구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문제에 따라서. 그러면 어쨌든 그래프가 A보다 큰 지점에서 항상 증가함수이면서 그러니까 A보다 항상 A보다 큰 지점에서 항상 증가함수라고 쳐봐. 그러니까 계속 증가만 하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그래프라고 친다면 A일 때가 제일 작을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그죠? 근데 A일 때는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최소값은 없는 거라고. 그죠? 예. 그러면 어떤 걸 증명하면 되냐면은 A라는 지점에서 함수값이 FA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먼저 보여주고 그리고 f'x가 항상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주면 돼요. 그죠? 그러면 뭐야? A보다 큰 지점에서 항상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서가 제일 작은 건데 어쨌든 요놈을 안 보니까 FA는 0이어도 되는 거지. 0이 포함돼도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0보다 크면 되는 거야. 문제를 조금 바꿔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라고 쳐봐. 이렇게 돼 있어. A보다 크거나 같은 지점에서 fx가 0보다 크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되면 돼? 얘만 빠지면 되는 거야. 그죠? A일 때도 보는 건데 A일 때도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FA가 0보다 크다라는 걸로 바꿨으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맞게 보여주시면 돼요. 알겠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인데 세 번째 거는 fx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fx가 gx보다 크다라는 걸 증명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걸로 보시면 돼요. Fx, gx를 이항을 시켜봐. 그럼 fx가 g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놈을 증명하는 거니까 요 놈을 치환을 하는 거죠. Hx로. 그럼 hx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증명하는 문제로 바꿔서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됐죠? 별거 아니죠? 똑같은 내용이죠? 그럼 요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얘부터 풀어볼게요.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1번 문제는 쉽잖아. 다항함수니까 2번 문제로 갈게요. 어떻게 하라고요? 미분하라 그랬죠? Fx equal 2의 x승 마이너스 2x 마 3이라고 두고 이놈의 도함수를 구해봅시다. F'x는 도함수가 2의 x승 마이너스 2가 돼요. 그죠? 그럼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은 유일하게 하나 존재하겠네? X는 얼마? Ln 2가 되겠죠? 맞죠? 그죠? 네. 그럼 ln 2일 때 양이냐 음이냐 이걸 따질 건데, 그죠? 아유, 미안. 그럼 여기서 최소, 극소일까요? 극대일까요? 따져보시면 되죠. X의 범위고요. F'x는 어때요? 양인지 음인지 따져보시면 되죠. 일단 0이야. ln 2보다 조금 작은 놈 들어가요. 조금 작은 놈 들어가면 이놈이 좀 더 작아지는 거죠. 작아지면 얘는 작아져 커져? 작아지잖아. 그럼 2보다 작은 거죠. 2보다 작은 놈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쉽게 ln 2보다 작은 0을 집어넣어봐. 아, 얘가 지금 1보다 커요, 작아요? 1보다 작죠? 그죠? 그럼 얘보다 작은 0을 집어넣어봐요. 0 집어넣으면 양이야, 음이야? 음이잖아. 그 음에서 0 갔다가 양으로 바뀌는 거죠. 그 음영양이니까 요놈이 뭐예요? ln2에서 극소. 맞아? ln2에서 극소가 나온다. 여기에서 극소다. 극소값 얼마예요? ln2가 들어가면 돼요. ln2. ln2 들어가면 2. 마이너스 2 ln2. 마이너스 3이잖아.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ln2네요. 양의 음이야. 음이죠. 음수죠. 예, 얘가 음수니까 어떻게 돼? 극소값이 ln2라고 하는 지점에서 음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죠? 극소. 그럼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돼? 근은 두 개로 끝난다 이 말이죠. 여러분의 근을 직접 구할 수는 없고요. 알겠죠? 됐냐? 근 두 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풀면 될까요? 두 개의 실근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를 넘겨보세요. Y는 fx는 ln x kx라고 잡을게요. 그죠? 그럼 도함수를 구해봅시다. f'x라는 놈은 어떻게 나옵니까? X분의 1 마이너스 k죠. 그죠? 그럼 x분의 1 마이너스 k인데 요놈의 극소값, 극대값 이런 것들을 구해야 되는데 극소가 나올지 극대가 나올지는 우리가 모르잖아. 어쨌든 얘가 0 나오는 거를 생각을 한번 해봐. 얘가 0 나오는 값은 얼마입니까?
K가 1이고 X가 1.
X분의 1 equal k니까 x는 k분의 1이죠. 아, 뭐야. 그럼 k분의 1일 때 딱 0 나오는 거야. 그럼 k분의 1보다 작을 때와 클 때를 우리가 따지시면 되죠. 그러면 점점점 k분의 1일 때 점점점 그때 f'x는 어떻게 됩니까?
0.
이때는 0이고요. 이때 양의 의미야. 이걸 따져봐야 돼. K분의 1보다 작대요. x가.
더 큰 걸 넣어봐야지.
그럼 작으면 얘가 k보다 작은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아니. 잠깐, 쏘리. 얘보다 작은 놈 들어가면 얘가 더 커지죠? 거꾸로니까. x분의 1이니까. 분모가 더 작아지는 거잖아. k분의 1보다. 분모가 작아지면 더 커지는 거잖아. 큰 놈 빼기 작은 놈이니까 어떻게 돼요? 플러스가 되고요. 이때는 마이너스가 되죠. 그러면 여기 k분의 1일 때 극대예요? 극소예요? 극대네요. 극대가 나오는 거야. 맞냐?
M.
극대값 나오는데 극대값은 여기에 k분의 1, k분의 1 들어가면 돼. 그럼 k분의 1, k분의 1 들어가면 ln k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이 극대값이 얘인데 잘 봐. K분의 1이 k가 뭐 양인지 음인지는 모르겠어. 뭐 k를 뭐 음수가 되면 안 되겠네요. 일단 k분의 1이니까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 그럼 k는 어떤 양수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데나 찍고.
그죠? 예, 양수로 k분의 1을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극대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극대값이 양일지 음일지를 지금 모르잖아. 그죠? 그럼 봐봐. 그래프 모양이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모양이 돼야 되잖아. 유일한 극대값 하나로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럼 결국 극대값 자체가 어때야 돼요? 0보다 커야 돼요.
맞죠? 극대값이 0보다 커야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0보다 크다라는 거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마이너스 lnk 1 넘어가 1. 그럼 슈샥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되고 바뀌죠? 그럼 ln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대. 그럼 k는 어때요? 이걸 ln으로 바꾸면 ln 뭐가 됩니까? 2분의 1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은 ln 2분의 1이잖아. 맞죠?
K는
이해되시죠? 네. 그럼 lnk가 ln 2분의 1보다 작은 거니까 k는 2분의 1보다 작다라고 쓰시면 되죠. 로그 부등식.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k는 2분의 1보다 작으면 돼요. 근데 k는 양이어야 돼, 음이어야 돼?
야,
양이니까 잠깐만. K는 0보다 커야 되겠죠.
이렇게 하지.
그죠? 네, 0보다 작으면 안 되죠? 네, 0보다 크다 하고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개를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실제로 이놈의 그래프를 그려봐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lnx 그래프 우리 그릴 수 있죠?
어.
lnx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내려가면.
아유,
아니지, Y축으로 다가가야지.
<laughs> 이렇게 돼야죠. 예, 잘못 그렸어요. 이렇게 점점 다가가는 건데 k가 음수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안 되죠.
교점 하나밖에 안 생기잖아. 안 되는 거라고.
저 지금
그럼 교점 양수인 것 중에 생기는 거니까
0 지나서
이렇게 되는 거가 되겠죠. 얘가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럼 교점 두 개가 생기는 거잖아. 근데 기울기가 계속 커지면 계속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느냐? 바깥으로 밀려 나가는데 이렇게 접할 때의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2분의 1이라는 거야. 접할 때의 기울기가. 알겠어? 이해돼? 알겠죠? 그래서 2분의 1이 될 때보다는 기울기가 더 작아야 된다. K가 기울기니까. 원점 지나는 직선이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됐냐? 이거에 대한 거는 여기 정리가 다 돼 있으니까 한번 보셔요. 아시겠죠?
자,
예, 좀 다르게 풀었는데 한번 봐봐. 보면 이해는 될 거야.
하죠.
자, 위에 문제 아래 문제 중에 둘 다 풀까요? 하나만 풀까요?
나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몇 번? 너 1번?
난 2번.
2번? 그럼 유경인 1번. 둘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난 2번.
2번이다. 2번 풉시다. 자, 두 함수 fx는 루트 x라고 돼 있고요. gx는 aln x라고 돼 있는데 x가 0보다 클 때 fx가 gx보다 0보다 크다라는 게 성립하도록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럼 요놈하고 요놈을 따로따로 보시지 마시고 gx를 넘겨보세요. 넘겨보시면
GX 넘기라고.
네, 마이너스 gx가 0보다 크다라는 게 여기인 부분에서 항상 성립하도록만 잡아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새로운 함수 hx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랄이야.
그럼 hx는 뭐가 되는 건데? <laughs>
루트 x 마이너스 a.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미분.
이거죠. 근데 요 놈이 요 놈보다 요놈 범위에서 0보다 크게끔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
미분하면
그죠? 그럼 우리가 써먹어야 될 게 뭐가 있느냐?
미분.
0보다 큰 범위 내에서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돼. 그러니까 최소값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해주시고 못 구하면 증가함수라는 걸 밝혀주시면 되는데 미분 한번 해봅시다.
2 루트 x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떻게 되죠? 이거 미분하시면 x분의 a가 되겠네요.
x분의 a x분의 그럼 거기서 이제 통분을 하고.
예, 통분하고 유리화 해주시면 돼요. 뭐 어떻게 돼요? 루트 x, 루트 x 곱하겠죠?
아니지, 저거 저거 해야지.
어?
저거 할래.
아니야, 루트 x, 루트 x 곱하는 게 나아. 그 다음 2, 2 곱하고.
그래.
그럼 2x분의 어떻게 됩니까?
네.
얘는 루트 x가 곱해졌으니까
루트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0 되는 지점을 고르시면 되는 거죠. 여기 f'x니까. 아, h'x죠. 그럼 얘가 0 되는 x의 값이 얼마입니까? 분모는 절대 0이 될 수 없으니까 분자가 0이 되면 되겠네요. 맞죠? 그럼 분자가 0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이제 a는 아 x는 4a
제곱.
제곱.
0의 제곱하면 4a 제곱 되죠. 맞죠? 4a 제곱일 때가 극대일지 극소일지를 모르겠는데 a가 양수잖아요.
응.
그죠? 그럼 a가 양수니까 얘가 이제 양수인 지점에서만 보는 거잖아요. 양수인 지점에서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거를 볼 때도 x가 0보다 큰 부분 보는 거니까 얘는 0보다 큰 거야. 항상 양수야. 그럼 x가 4a제곱보다 크면 전체가 양수가 되는 거고요. 4a제곱보다 작으면 전체가 음수가 되는 거예요. 그거 동의하시죠? 그러니까 x의 값이 4a제곱일 때의 왼쪽과 오른쪽이 어떻게 된다? 이때는 음이고요. 이때는 양이다. 이 얘기예요. f'x가, h'x가.
미분하면 0이고.
네, 이때는 0이고요. 됐죠? 그럼 4a제곱일 때 극대를 가져요? 극소를 가져요?
극소를 갖죠.
극소를 갖죠? 그죠? 그럼 4a제곱일 때의 함수값부터 볼까요?
<clears throat> 네, 4a제곱일 때 함수값 h4a제곱은 여기에 들어가시고 여기에 들어가시고, 아니 여기다 이제 f4a제곱 마이너스 g4a제곱이죠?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쓰시면 돼요.
루트 4a 제곱 2 나오고
2a 마이너스 a가 양수니까 그냥 뿔마 쓸 필요 없이 a만 나오는 거야. 그죠? 여기 a에다가 4a제곱 들어가면 a ln 4a제곱 이렇게 되겠네.
4a
정리가 안 되네요. 그죠? 일단 두시고요. 일단 두시고 이거 a로 묶읍시다.
2 마이너스 n 4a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난 얘가 이제 양인지 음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어때야 돼요?
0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되죠. 그죠? 왜냐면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얘가 이제 최소값이 될 거야. 왜냐면 이게 극소거든. 음영양이니까 4의 제곱일 때 극소거든요. 그러니까 극소값조차도 0보다 커야 돼. 극소값조차도 0보다 크다. 그러니까 얘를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얘를 어떻게 풀까요?
넘겨버려.
아니야, 넘기면 안 돼.
네.
아, a는 양수니까 이건 볼 필요 없죠? 그럼 얘가 0보다 크면 되는 거죠?
넘겨버려.
그래서 a는 양수라고 밝혀줬으니까. 예, 그럼 ln 4a 제곱이 2보다 작다가 되네요. 그죠? 그럼 4a 제곱은 여기 어떻게 돼요? 2의 ln 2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보다 작다라고 쓰면 되죠.
그러면 이제
그죠? 그럼 이거 만족하는 a의 범위를 구하셔야 되는데 그럼 4분의 1로 가네요. 그럼 a제곱이 2의 제곱, 4분의 1 2의 제곱보다 작다니까 a는 2분의 1 2보다 작다만 쓰시면 되죠. 그리고 0보단 큰 거고요.
끝.
맞죠? 왜냐면 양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원래 이걸 풀면은 a가 양인지 음인지 모르는 걸 얘를 풀면은 원래는 이게 뭐 2차 부등식 형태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 2보다 크고 2분의 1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서 양수인 범위만 보는 거니까 얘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죠? 됐습니까?
끝났어요.
예, 정리 한번 해보시고 여기까지가 마지막인가?
아하.
그래, 하나 남았네. 부등식 증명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제 똑같이 보시면 되는데 최소값을 구할 수 있으면 최소값을 구해서 최소값이 0보다 크다는 거 쓰면 돼. 똑같은 문제니까 얘는 그냥 이거 할게요. 얘로 두면은 x가 1일 때 극소가 나온대요. 근데 극소값조차도 0보다 크기 때문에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요놈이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 1번 내용이고, 그 다음 2번 내용은 항상 증가하게 되는 거를 보시면 되겠네요. 항상 증가함수가 되는 것을 f'x가 늘 증가한다. 0보다 큰 범위에서.
그죠? 네, 그걸로 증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키포인트를 좀 보시면 prime x의 부호 판정이 조금 어려울 때는 이계도 함수의 부호를 결정을 해서 이계도 함수가 양인지 음인지를 보셔가지고 이계도 함수가 양이면 도함수 자체도 계속 증가하는 거죠. 그죠? 도함수가 계속 커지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래로 보는 형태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계도 함수의 부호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도함수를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을 생각을 할 수가 있어. 마찬가지야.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 도함수를 구해서 그리잖아. 그죠? 근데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는 것 자체가 얘가 증가하는 건지 양인지 음인지 이거를 따질 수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도함수가 증가하는지 양인지 음인지 그거를 따지기 위해서는 2'의 그래프를 2'의 부호를 따져보셔도 우리가 prime의 그러니까 도함수의 어떤 양음이라든가 증가 감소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을 그래서 조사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뭐 딱히 어려울 건 없어요. 설명한 내용 그대로니까. 지금 밑에 있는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여기 318번까지 좀 풀고 쉬었다가 풉시다. 그럼 여기까지 가면 미분이 다 끝난 거고 이제 부정적분을 들어가면 돼요. 이건 좀 이따 들어갈게요.